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스디에이 김해뉴스 최송아입니다. 김해시 대동면은 지난 이십칠일 이장협의회 이장 스물아홉 명이 참여한 가운데 김해 지역 환경시설 두 곳을 견학했다고 이십팔 일 밝혔습니다. 이날 이장들은 진영읍 재활용품 선별장과 장유 일동 자원순환시설을 둘러보고 올바른 쓰레기 분리배출의 중요성을 체험했으며 마을 주민들에게 분리배출의 중요성을 전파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재활용품 선별장에서는 재활용품 배출 방법에 대한 홍보 영상을 시청한 후 선별라인, 비닐 압축기 등 선진화된 재활용품 선별 시스템을 견학했고 자원순환시설에서는 생활쓰레기 반입부터 처리, 소각 과정까지 모두 지켜봤습니다. 최덕기 이장협의회장은 우리가 배출하는 쓰레기의 재활용과 소각 과정을 직접 보며 올바른 배출의 중요성을 절감했다며 마을별로 올바른 배출 방법이 정착될 수 있도록 우리 이장들이 앞장서겠다고 말했습니다.